안녕하세요, 지원입니다. 잠시만요. 네, 오늘은요, 스퀴시 콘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제가 총 squishy가 열 개로 나누어질 건데, 보너스로 하나 더 나오, 나와서 총 열한 개의 콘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있는 것부터 저쪽에, 저쪽에 있는 것부터 하나하나씩 콘테스트 시작해봅시다. 와, 첫 번째입니다. 저는 도넛 squishy입니다. 전 쫀득쫀득하고 크기도 적당하고 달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스퀴시 중에서 제일 좋습니다. 잘 뽑아주세요. 네, 이상으로 도넛 squishy였습니다. 이 번 스퀴시. 안녕하세요. 저는 어, 빵 squishy입니다. 이름은 잘 모르겠고 늦게도 오라고 느낌도 적당하고 고리입니다. 맛있, 맛, 맛있게도 생겼습니다. 푹신푹신. 이 번 저를 뽑아주세요. 네, 이 번 빵이었습니다. 세 번째, 저는 빵이에요. 아무튼 슈크림 빵이죠. 맛있게도 생겼고 초코시럽도 뿌려 있, 뿌려져 있어요. 맛있겠죠? 저는 크기도 크고 느낌도 좋고 푹신합니다. 삼 번 저를 뽑아주세요. 헤헤. 네, 삼 번 스퀴시 슈크림빵 squishy였습니다. 네 번, 네 번째 참가자. 안녕하세요. 저는 거북이 squishy입니다. 저는 요렇게 입이 찢어져 있습니다. 귀엽죠? 전 귀엽기도 하고 푹신합니다. 퀄리티도 쩔어요. 저를 뽑아주세요. 히힝. 거북이 빵 squishy였습니다. 저는 도넛 스퀴시. 안녕하세요. 전 도넛 squishy입니다. 저는 sprinkle도 뿌려져 있어서 입체감도 나고 작아서 좀 더 푹신한 느낌? 퀄리티도 쩔고 푹, 푹신해요. 저를 뽑아주세요. 네, 오 번 squishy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전 판다번 squishy입니다. 저는 판다고 귀엽고 리본도 달려있어요. 귀요미하게. 달, 달 수는, 달 수도 있고 푹신푹신하고 느낌도 쩔, 쩔어요. 저를 뽑아주세요. 저를 뽑, 어, 육 번 squishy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몇 번이더라? 음, 칠 번 squishy입니다. 일 번째로 나왔던 도넛 squishy랑 친구인 연인 사이입니다. 저도 얘랑 푹신 장점 있고 저는 노란색, 예쁜 노란 색깔이고 전 이렇게 살짝 입체감이 푹신푹신하고 느낌, 느낌 살짝 다른데 아닌 느낌이에요. 도넛 스퀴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헬로키티 빵입니다. 저는 sprinkle도 있어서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서 알록달록하고 리본도 달려있고 진짜 헬로키티처럼 보여서 입체감 푹신푹신도 하고 느낌도 짤고 고리도 걸 수 있고 안 걸 수 있어요. 근데 얘한테 저한테 단점은 sprinkle이 떨어진다는 뜻이에요. 그래도 푹신푹신하고 좋은 저, 저를 뽑아주세요. 이상으로 헬로키티 빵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식빵 스퀴시입니다. 말랑말랑하고 진짜 squishy 받고 늦게 올라와요. 푹신푹신하고 걸 수도 있어요. 푹신쫀쫀한 저를 뽑아주세요. 이상으로 식빵, 식빵 스퀴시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지막 참가자입니다. 그리고 저는 미니미니하고 이렇게 귀여운 얼굴에 푹신푹신한 스퀴시입니다. 저를 꼭 뽑아주셔야 해요. 이름을 모르는 스마일, 스마일 스퀴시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열 가지 참가자가 나왔는데요. 어, 보너스 참가자가 와 있습니다. 보너스 참가자 바로 찢겨진 스퀴시입니다. 저는 푹신푹신하고 진짜 자, 여러분이 만든 것처럼 푹신푹신합니다. 스페셜 저를, 저를 한번, 한 번씩 뽑아주시고 뽑, 뽑아주세요. 네, 이상으로 제가 스퀴시를 이렇게 다 해봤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하고 싶은 뽑을 스퀴시 한 개를 정하시고 스페셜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많이 많이 뽑아주시고 저희 의리, 의리, 팸, 의리 뭐지? 일단 의리라는 팸도 있으니 많이 많이 봐주세요. 바이. 전시회사입니다. 바이. 진짜로 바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고 가세요.